오랜만에 집에서 한번 찍어봅니다. 오늘은 저녁으로 군만두 먹겠습니다. 제가 밥보다 사랑하는 군만두. 물론 최애는 라면이지만 군만두도 탕수육보다 더 좋아합니다. 군만두는 역시 스텔라 아르투어. 어린이들은 드시면 안 됩니다. 어린이들은 보시면 안 됩니다. 한다는 게. 어떻게 맛있을까요? 오, 맛있겠다. 군만두 좋아하시나요? 저는 정말 좋아하거든요. 너무너무 시원해요. 와, 오늘 일하면서 되게 더웠거든요? 진짜 찐으로 시원하네요. 이건 김치만두. 김치만두 정말 맛있죠? 이게 또 김치만두가 맛이 없을 수가 있나요? 만두도 맛이 없을 수 없지만. 방금 프라이팬에서 나온 거라서 너무 뜨겁습니다. 오늘 하루 고단했던 시간들을 위하여 오늘 정말 바빴거든요. 맛있네요. 이게 하루 열심히 일한 보람 아닙니까? 얘 너무 작지요? 얘는 고향 땡땡, 아니 땡땡 만두. 마이크가 비록 성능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있는 거하고 없는 건 차이가 나는데 마이크가 사무실에 있어가지고 좀 아쉽네요. 근데 맛은 일품입니다. 진짜 맛있네요. 진짜 최초로 만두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요? 정말 밥보다 맛있는 만두. 진짜. 이거 마지막으로 김치만두. 아, 다 됐네. 김치만두. 노릇노릇. 얘는 미땡 만두예요. 미땡 만두. 맞아. 요즘에 말도 된다던데. 요즘에는 이야기도 된다더라고요. 이거 미식만두예요. 미식만두. 미식만두도 진짜 맛있어요. 어떻게.
막 만들어서. 크네. 오늘 정말 얼마나 빨빨거리 돌아다녔는지 오늘 거의 2만 보, 거의 2만 보 걷었어요. 오, 얼마나 돌아다녔는지. 근데도 왜 살이 안 빠지죠? 이렇게 먹어서. 마지막 만두. 맛있어. 그거 아시나요? 예쁜 컵에 담아 먹으면 더 맛있다. 예쁜 접시에 담으면 더 맛있다는 거 아시죠? 그래서 너무 맛있습니다 지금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